안녕하세요. 미니들의 왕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알파 후기를 두 번째 올리는 것 같은데, 네, 알파 후기를 한번 올려볼게요. 제가 이번에 구매한 물품들은 다 DIY 만들려고 구매한 물품들이에요. 네. 총 90,500원 구매했고요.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구매를 했는데요. 6개 상품을 구매했네요. 먼저 이거 볼펜, 일본 거고요. 검정색인 줄 알았더니 갈색이네요. 그래도 뭐 상관없어요. 이거 볼펜이랑 구데타마 메모지. 여기다가는 뭐 체크리스트 같은 거 만들려고 샀어요. OPP 봉투 미니 사이즈. 제일 작은 거고요. 미니. OPP 봉투 소 사이즈. 이게 제일 작고 그 다음 사이즈가 이 사이즈예요. 소 사이즈 스마일 무늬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인덱스 라벨인데 작은 사이즈예요. 이거는 제가 어디지? 그 미니 봉투 같은 데다가 이거를 붙여야 돼서 미니 지퍼백에다 붙여야 돼가지고 이렇게 조그만한 걸로 하나 샀고요. 이거는 가장 크게 들어갈 이것도 보호 커버 라벨이네요. 이건 인덱스 라벨이라고 되어 있고 이건 보호 커버 라벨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큰 거 하나 샀어요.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DIY를 만들 때요. 대충 어떤 물품이 필요한지를 가장 기본적인 물품들을 알려드린 거예요. 알파 후기 구매하면서 다음에는 그러면 DIY 제작 방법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안녕.